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닫힌 구간 마이너스 2에서부터 1까지 구간에서 두 함수 fx와 fx의 절대값의 최대값을 각각 m1과 m2라 그러는데 그 m1과 m2를 더한 걸 gt라고 할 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라 그랬습니다. Fx가 지금 굉장히 쉬운 함수예요. 사실 어떤 함수냐면 fx란 것은 x를 공통으로 묶어놓고 나면은 얼마죠? X의 제곱 마이너스 3t의 제곱이 되면서, 그죠? 0일 때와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t에서 x축과 만나는 원점의 대칭인 함수란 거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사실은 방금 0과 루트 3t, 그렇죠? 그걸 딱 보자마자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3차함수 그래프의 성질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렇죠? 3차함수 그래프의 성질이 어떻게 됐죠? 여기 대칭의 중심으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1대 1의 비가 성립하고 1 루트 3대, 그죠? 1대 루트 3의 비가 성립하고, 그래서 얼마냐면 여기가 루트 3t라는 것은 여기가 루트 3t였다라는 이야기는 여기가 t였다는 이야기고, 왜냐면 1대 루트 3의 비니까, 그 다음에 1대 1의 비니까 여기는 2t였다는 거고, 이런 걸 바로 알 수 있어야 돼요. 2t일 때 여기 높이가 같다라는 얘기고, 극점이고, 그러면 이 좌우 대칭으로 사실은 여기도 얼마냐면 여기는 마이너스 t가 될 것이고, 그죠? 여기는 얼마 똑같이 여기가 마이너스 2t가 되고, 여기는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t가 되고, 그런 3차함수 그래프의 개형을, 그래프의 성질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물론 이제 이렇게 푸는 거죠. 뭘 할 건가 하면 미분하게 되면 f'x를 구해보게 되면은 얼마 나오죠? 3x의 제곱 마이너스 3t제곱이 돼서, 그죠? 3 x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니까 3 플러스 t, 3의 x 플러스 t, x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t에서 극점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쵸? 우리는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굳이 미분해 보지 않더라도 아까 그렇게 그래프의 개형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Fx 그래프가 지금 어떤 모양인 거면, 우리는 항상 3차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여러분 이 대칭의 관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할 건가 하면 t 2t. 등간격으로 여기 t고 이건 2t예요. 여기 x좌표 값이. 그 다음에 그럼 또 다시 등간격으로 이건 마이너스 t가 있고 마이너스 2t가 있고, 그죠? 마이너스 2t가 있고 이건 마이너스 t가 있는 거죠. 자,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높이가 같게, 극점의 높이가 같게끔 이렇게 그린다면은 이 극점에서부터 0으로, 0에서부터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점에서부터 이 점을 지나도록, 그죠? 이렇게 대칭적으로 그리는 거죠. 이 점에서부터 이 점을 지나도록 이렇게 대칭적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원점의 대칭인 이 fx의 그래프가 그려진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마이너스 2에서부터 1까지 구간 내에서 그랬습니다. 기역 볼까요? G의 2라는 것은, 기역에, 자, G의 2라는 것은 뭘 이야기하냐고 t equal 2일 때를 이야기하는 거야. T가 2가 됐으면 여기가 t가 2가 됐으면 여기는 4죠, 4. 여기가 2가 된 거죠. 이게 마이너스 2인 거죠. 그죠? 여기는 얼마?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가 된 거고, 여기가 2가 된 거고. 그죠? 자, 그 경우로만 놓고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경우로 놓고 그래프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기역의 경우를 놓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예요. 3차함수 그래프를 빨리 그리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그릴게요. 이렇게 4등분 해서, 그죠? 여긴 중간으로. 자, 얼마였냐면은, t가 2가 됐다는 이야기는, t가 2가 됐다는 이야기는, 이 값이 2고, 이 값이 마이너스 2고, 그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그려진 거죠. 자, 이렇게 그려졌는데, 이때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에서부터 1까지 하면 여기까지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여기까지만. 그죠? 그때 G의 2라는 것은 이 F의 최대값 얼마? F의 2죠. 그냥 F의 마이너스 2죠. 그죠? M1과 M2가 있는데 M1은 얼마 나오냐면은 F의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절대값이어도 똑같이 F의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t값이 얼마일 때? 2일 때 여기가 2가 들어가 있어요. 마이너스 12x죠. 그렇죠? 자, 그때 f의 마이너스 2는 얼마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2를 대입시키면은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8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 12의 2배 24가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얼마 나왔습니까? 16이 나오네요. 16 플러스 16에서 32가 된다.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니은 볼게요. GT가 F의 마이너스 t의 2배가 된다를 만족시키는 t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하면 4이나 그랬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런 이야기예요. 이제 F가 이거 전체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F는 이거 전체가 되는데 사실은 이 구간 내에서예요. 이 구간 내에서 마이너스 2에서부터 1까지 구간 내에서의 최대값이고 절대값이었을 때 최대값의 합이에요. 그쵸? 근데 그게 F의 마이너스 t의 값의 2배가 GT가 되는 그렇게 만족되는 t 값의 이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한다 이런 이야기죠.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된 거죠. 마이너스 2가 어디 있느냐 이거죠. 예를 들어 멀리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쯤에서 마이너스 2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x축에 대해서 마이너스 2가 이만큼 있으면은 1은 어쨌든 뭐 이쯤에서 있을 거고, 그죠? 아니면 더 멀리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은 이렇게 마이너스 2가 만약에 갔다면은 1도 이만큼 가서 1일 때가 최대가 될 거고 마이너스 2일 때의 값에 절대값이 최대가 될 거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마이너스 2가 이 사이에 있는 경우 생각해 보세요. 마이너스 2가 이 사이에 있는 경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에. 그러면 f라는 것은 마이너스 2에서부터 시작해서 1까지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 이거죠. 설령 여기까지 들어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들어간다 하더라도 최대값의 변화가 없는 거죠. 그죠? t값이 여기 사이에 있을 때, 이 사이에 있을 때, 아니 마이너스 2가 이 사이에 있을 때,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래프가 1까지만 그려진다 그러면은 먼저 m1의 값은 얼마냐면 f의 마이너스 t가 되는 거죠. 당연히. 그죠? T가 마이너스 2가 이 사이에 있을 때 m1의 값은 f의 마이너스 t가 될 것이고 m2의 값도 사실은 이렇게 된 것에 대해서 절대값을 씌워봐야 여기까지 가고 마니까 최대값은 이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마이너스 ft의 2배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마이너스 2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2가 이쯤이었으면 마이너스 1은 그것보다 더 가깝게 있으니까 지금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려지니까, 그죠? 마이너스 2가 여기 있을 때 이 사이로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마이너스 2일 때 값이 최대가 아니고 얼마? 마이너스 2일 때 값이 최대였고 절대값이어도 어차피 이 값이 최대가 되는 거죠. 그죠? 이걸 벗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t값이 마이너스 2가 구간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만약에 시작된다고 하면은, 그죠? 여기서부터 시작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1이 이쯤 있으면은 어쨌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때의 최대값은 아마도 이게 최대가 될 거고 절대값이었을 때는 마이너스 2일 때 값이 최대가 되겠죠. 그것에 마이너스 붙인 것이. 그쵸? 더 멀리 가게 되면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은 1이 여기를 넘어가는 거예요. 1이 2t를 넘어가요. 1이 여기 있는 경우.
그래서 마이너스 2는 그것보다 훨씬 더 멀리 있을 거고, 그죠? Fx의 최대값은 1일 때 값이 최대가 될 거고, 절대값 최대값은 마이너스 2일 때 값, 그죠? 마이너스 2일 때 값에 마이너스를 붙인 것이 최대가 될 것이고, 그렇게 구분해 볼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걸 만족한다라는 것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가 이 사이에 있을 때, 즉, 자 보세요. 마이너스 2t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마이너스 2가. 그 다음에 이것이 얼마? T보다는, 마이너스 t보다는 작거나 같은 이 사이에 있을 때는 마이너스 2일 때 값의 2배가 gt가 돼요. 자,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범위라는 것은 어떻게 돼요? 양변을 마이너스를 붙이게 되면은 t값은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이걸 만족하는 것을 풀게 되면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t는 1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것은 이 범위예요. t값 최대값은 2고 최소값은 1입니다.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3이다가 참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제 이렇게 볼게요. 디귿도 참인가 물어봤는데 이건 g의 2분의 1보다 2분의 1에다가 h가 0보다 큰 쪽에서 h가 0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지니까, 그죠? 그때 g에 대한 2분의 1에서의 미분계수고, 이것은 2분의 1보다 작은 쪽에서 h가 0보다 작다이니까, 그죠? 2분의 1보다 작은 쪽에서 2분의 1에 가까워질 때 미분계수예요. G'에, 그죠? 근데 g라는 함수는 사실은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함수인데 2분의 1보다 클 때고 2분의 1보다 작을 때 미분계수를 각각 구해야 된다 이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걸 좀 헷갈리지 않게 보기 위해서 그래프를 하나 더 그려놓고 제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똑같은 그래프에다 놓고 생각을 해도 되는데, 이제 여기 했던 것과 그림이 헷갈리니까 하나 따로 또 그려놓고 여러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사실은 급하기는 하지만 뭐 급하게 생각할 게 아니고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놓고 생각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훨씬 덜 헷갈려요. 자, 이게 조금 더 이쪽으로 옮겨지면 좋겠네요. 등간격으로 가능하다면 여러분 등간격으로 좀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세요. 그죠? 자, 이렇게 그려진다고요. 그죠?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t고 여기가 t예요. t. 그죠? 여기가 2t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할 거래요. 그죠? 첫 번째 t값이 2분의 1보다 큰 쪽, 조금 큰 쪽, 뭐 굳이 1이라고 쓸 건 없지만 사실은 2분의 1보다 조금 더 큰 쪽. 왜냐면 2분의 1에서 조금 더 간 걸이야. 양의 방향으로. 그죠? 양의 방향으로. 그때는 여기 값이 이제 2분의 1보다 큰 거죠. 그죠? 응. T값이 2분의 1보다 큰 값이라 그러면 1은 어디 있을까요? 1은 2t, 여기가 2t가 되는데 2t는 1보다 크죠. 이게 1보다 크죠. 그쵸? 그러니까 1이 어디 있냐면 이때는 여기가 1이 있게 되는 거죠. 여기가 1이 있게 돼요. 여기 위에 있는 경우에 해당되면. 그러면 마이너스 2는 어차피 여기 넘어가서 여기 마이너스 2가 있을 거니까, 그죠? 자, 그러면 그때 F, 그러니까 GT는 이제 이렇게 표현된다 이거죠. 그때 GT라는 것은, 이 F라는 것은 여기서 또 여기까지 그려질 텐데, 여기까지 그려질 텐데, 그때 최대값은 F의 마이너스 t가 최대가 되는 거죠. 그죠? F의 마이너스 t가 최대가 되는 거고, 절대값일 때는 어떻게 돼요? 절대값일 때는 마이너스 1일 때 값을 빼주는 거죠. 그렇죠? F의 마이너스 1을 빼준 값, 그 값이 최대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 값과 이 값을 더한 게 GT예요. 자, 그래서 이걸 계산하게 되면은 F의 마이너스 1라는 것은 여기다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을 대입시키는 거예요. 마이너스 대입시키면 마이너스 t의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t를 대입시키게 되면은 얼마죠? 플러스 3t 세제곱이 나와서, 자, 이거 계산하게 되면은 헷갈리니까 쓸게요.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3t의 세제곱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1을 대입시키니까 얼마 나오면 마이너스 8 나왔고, 마이너스 2를 대입시키니까 플러스 6t 제곱이 나왔네요. 그쵸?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은 계산하니까 2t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t의 제곱 플러스 8 이렇게 나온 거죠. GT는. 그죠? 근데 이것은 이제 뭐냐면은 t값이 2분의 1보다 큰 쪽이니까 그때 GT가 지금 이렇게 표현되는 거니까 이걸 계산해서 여기다 GT는 지금 이렇게 구해졌으니까 이걸 여기다 G의 2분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G의 2분의 1을 계산한 다음에 H로 나눠서 극한값 구하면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할 게 아니고 GT가 구해졌으니까 이거 자체가 뭐라 그랬죠? 이거 자체가 이쪽 부분은 G'의 2분의 1이라고요. 그럼 여기서 바로 G' 2분의 1을 구하면 되죠. G't를 구하게 되면은 얼마죠? 2, 3은 6t의 제곱 마이너스 12t가 될 것이고, 여기서 G't는 얼마 나오냐면 G'의 2분의 1은 2분의 1을 대입시키니까 얼마 나오죠? 4분의 1이니까 2분의 3 마이너스 6이 돼서 마이너스 2분의 9가 나왔네요. 그쵸? 자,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할 건가 하면 두 번째는 t 값이 얼마? 2분의 1보다 작을 때를 해볼 거예요. 꼭 굳이 0보다 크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t가 2분의 1이 한없이 가까워져. 2분의 1보다 작으면서. 이때는 t가 어디 있냐면은 2t가 어떻게 되죠? 2t 값이 1보다 작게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t가 어디 있게, 1이 어디 있게 되면 여기 이전보다 더 큰 쪽에 여기에 이제 1이 있게 되는 거예요. 1.
그래 되면 fx는 마이너스 2에서부터 1까지 범위 내에서 최대 fx의 최대값은 얼마죠? Gx라는 것은 g의 1이 최대가 되겠죠. F의 1이. 그죠? 그래서 여기는 f의 1에다가 그 다음에 최소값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1때 값을 마이너스 붙인 거. 그래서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이 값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 그죠? 자, 이거 계산하게 되면 f의 1은 여기다 1 대입 계산할 거예요. 1 마이너스 3t의 제곱이 됐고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8 플러스 6. 자, 이건 얼마죠? 이거 마이너스 3t 제곱이고 마이너스 6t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9t 제곱에다가 플러스 9가 나왔네요. 그쵸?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때는 gx가 지금 gt가 이런 형식이 됐는데 여기 gt죠. 그쵸? Gt가 지금 이게 됐는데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이 함수에서의 g'의 2분의 1의 값을 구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로 g'을 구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18t가 될 것이고, 자, g'의 얼마? 2분의 1을 구하게 되면 여기다 2분의 1 대입해서 마이너스 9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러므로 디귿에서 보면은 디귿에서 뭐죠? 앞에 거에서 앞에 거 마이너스 2분의 9에서 빼는 거죠. 뒤에 걸. 이게 마이너스니까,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9를 빼고 나면은 결국은 2분의 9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5가 아니네요. 그렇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답은 기역, 니은이 참인 3번입니다.